방송인 신정환 씨가 최근 유튜브 채널 논논논에 출연해 여성 연예인의 성접대 의혹을 폭로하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영상에서 사업하는 선배들이 내가 옆에 있다는 걸 의식하지 않고 본인들끼리 나 어제 누구 만났잖아 하면서 금액까지 얘기하더라며 내가 잘못 들었나 했는데 오백만 원, 천만 원, 세 명이 동시에 한 명의 이름을 얘기했다. 서로 다 알고 있더라. 너무 충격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이 공개되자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논란이 확산되었고, 한 누리꾼은 서울경찰청의 연예인 성상납 폭로 방송에 대한 성매매 처벌법 수사 촉구라는 제목으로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현재 해당 민원은 여성안전과에서 검토 중이며 경찰 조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신정환 씨의 발언은 연예계의 성접대 관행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끌어올렸으며 사회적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뒷담화로 치부되지 않고 공익적 차원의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